오늘 2kg입니다. 2kg, 2kg. 항상 이렇게 뼈 쪽을 이거 핏물 나오잖아. 이거 나와 안 나와? 이런 것들, 이런 거 세척을 잘해야 돼. 야, 진짜 너무 맛있다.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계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오늘 셰프는 정말 여러분들이 가성비 끝판왕 보셨죠? 돼지갈비찜. 돼지갈비찜을 보고 나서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저렴한 식재료 가지고 또 의미 있는 음식을 만들 수 없냐 그런 댓글 너무 많이 남겨주셔서 제가 오늘은 등갈비를 준비했습니다. 등갈비. 얘도 냉동이야. 여길 보면 알아. 뼈를 보면 정말 뭔가 신선해 보이는 색깔이 아니잖아. 뼈가 살짝 보면은 흐리멍텅하죠. 그죠 여러분? 흐리멍텅하잖아요. 냉동이라는 얘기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냉동 사서 하루 동안 냉장에서 해동을 했습니다. 여러분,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냉동고기는 무조건 천천히 냉장에서 해동을 해줘야 이 냉동고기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다. 셰프. 돼지 등갈비는 이쪽에는 생각보다 살코기가 은근히 많아. 요 안쪽에는 근막이 있어. 근막. 제거 안 해도 돼. 솔직히 제거 안 해도 되는데 제거하면 더 좋아. 자, 이렇게 쭉. 이거 은근히 스트레스 해소에 좋아. 여기 딱 잡고 쫙 이렇게 쭉 뜯어. 이게 만약에 이제 우리가 나중에 조리해가지고 먹으려고 하면 질겅질겅질겅 씹히는 그런 느낌이야. 근데 굳이 제거 안 해도, 왜냐면 익으면 살코기가 잘 발라져도 괜찮기는 해. 근데 미리 제거하면 더 좋다. 그리고 나서 뼈가 있어. 이게 한번 쳐봐, 칼로. 뼈. 근데 요 등갈비를 처음 보면 이게 어떤 게 뼈야 살코기야 잘 모를 수도 있단 말이야. 쳐보란 말이야. 뼈와 뼈 사이에 칼을 쭉 부드럽게. 여기 이제 중간에 비계가 지방이 너무 많으면 떠내. 이렇게 살짝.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뼈가 있는 돼지고기는 찬물에 퐁덩 30분 정도. 고기가 충분히 물에 잠길 정도로 셰프. 자, 여러분 여기 봐봐요. 이제 고기가, 돼지고기가 등갈비 겁에 질렸어. 헐렁멀건하게 떴잖아. 이렇게 되면 물이 끓을 때까지, 우리 저번에 돼지갈비찜 했을 때하고 레시피가 똑같습니다. 이렇게 물이 끓어오르면 여러분 그냥 똑같아. 큰 거와 작은 걸 좀 분리해 놓을게. 여기다 내가 이렇게. 자, 큰 것들은 한쪽으로 몰고, 좀 얇은 아이들은 얇은 데로 몰고, 두꺼운 아이들부터 얘는 2분만 데치면 돼. 2분만. 제가 뭐라 그랬어요? 굳이 위에 떠있는 기름을 거르지 않아도 된다. 왜? 우리 이걸 먹을 게 아니야. 이 국물을 먹을 게 아니에요. 우리 양념장은 따로 있어. 자, 이렇게 2분 정도를 데치면 찬물로 풍덩. 고기 무게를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오늘 2kg입니다. 2kg, 2kg. 자, 이렇게 찬물에 들어가면, 자, 항상 이렇게 뼈 쪽을, 이쪽에 이거 핏물 나오잖아. 이거 나와 안 나와? 이런 것들, 이런 거 세척을 잘해야 돼. 이런 것들 조금 더 담가놔. 지금 바로 빼지 말고. 잡아봐. 이게 불순물 나와 안 나와? 이거 봐, 보이죠? 불순물.
이렇게 데쳐서 세척해 놓은 등갈비를 두고 우선 물 먼저. 자, 물. 이제 등갈비 소스를 만드는 거야. 간장, 물엿, 미림 약간, 설탕도 약간. 그 다음 우리의 구세주 배음료. 배음료가 들어가야 돼. 자, 그리고 뭐가 들어가냐? 굴소스 하나가 들어가야 돼. 굴소스 하나가. 굴소스 딱 하나. 이렇게 한번 훅 끓어가지고 설탕이 한번 딱 녹으면 등갈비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우리는 등갈비가 들어가기 전에 해야 될 게 있어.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향채들, 쪽파, 양파, 마늘, 생강이 들어가줘야 돼. 겉껍질은 필요 없어 이제. 이거 모아놨다가 냉동했다 육수 끓일 때 사용하세요, 여러분. 자, 양파는 한 4분의 1개 정도만 다지세요. 찹하기 전에 항상 칼을 갈아야지. 칼을 한번 닦아주고 쑥쑥 이렇게 4분의 1 정도만 딱 중간에 배를 주고 소스가 끓기 전에 이 아이들이 들어가 주는 거야. 자, 양파 들어가고. 떠 있는 거 봐봐. 입자가 너무 똑같지 않잖아. 괜찮아. 자, 마늘도. 자, 꼭지 제거하고. 자, 쪽파도 흰 부분이 있으면 좋은데 나 저번에 갈비찜 하고 나서 이렇게 녹색 부분이 남아가지고 이런 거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위쪽에는 그나마 약간 흰 부분이 있으니까 씁시다. 자, 웬만하면 녹색은 쓰지 마세요. 색깔이 금방 변하니까. 흰 부분도 들어가. 대파 있으면 대파 좋아. 자, 그 다음 생강. 생강 껍질 벗기고 생강도 감당할 수 있는 사이즈까지 마늘처럼 괴롭혀, 짓이겨, 죽여. 자, 생강도 넣어. 자, 이렇게 양념장이 다 들어갔으면 등갈비가 들어가는 거야. 드디어 풍덩풍덩. 여러분, 끓는 상태에서 15분 정도 끓였거든요. 이제는 간을 봐야 돼. 왜 너무 더 짜질 수 있으니까. 사람들마다 모든 간이 다 다를 수 있으니까 이 정도면 나는 딱 적당한 것 같아 라고 생각되면 고기를 빼세요. 고기를 덜어내. 왜 덜어내는지 지금 이해가 안 가지. 왜 갑자기 저걸로 끝까지 안 졸이고 덜어내지? 덜어내세요, 여러분. 우리는 새로운 방법이 있어. 이렇게 덜어내면 이제는 농도를 감자 전분, 물을 섞어. 자, 전분에 물을 섞어서 전분물을 만드는 거야. 저 소스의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지금 간이 딱 맞으니까 조금씩 넣어가면서 농도를 잡아줘요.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좀 더 놔야 돼. 어떤 느낌이냐면 요 소스 농도가 되직해가지고 얘한테 달라붙어 있어야 돼. 닭강정의 느낌. 되도록이면 바닥을 긁지 않게. 난 이 정도도 지금 묽어. 자, 한번 볼까요? 이것도 묽어. 끈적여야 돼. 그래야 이 요리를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이제 질척질척하네. 좀 질척질척해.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에서 조금만 더 끓여봅시다. 자, 이렇게 농도가 잡히면 다시 넣어. 버무리는 거야, 이제. 자, 이렇게. 이제는 불을 끄고 버무려, 이렇게. 여러분들은 이렇게 손으로 하지 마시고 나무 스푼 같은 걸로 이렇게 뒤적뒤적 하면서 이렇게. 자, 그럼 담아보겠습니다. 되면 볼륨감 있게. 자, 이렇게 펼친 다음에 오늘 저는 뭐 쓸 거냐면 쯔란. 우리 그때 양갈비 할 때 썼죠. 쯔란 마요. 쯔란을 뿌려.
그 다음 요거는 마늘칩이에요, 여러분. 내가 보여주진 않았지만 마늘을 얇게 썰어가지고 그냥 기름에 튀기기만 하면 돼. 부셔가지고 와작 부셔. 이렇게. 그 다음 뭘 줘? 고소한 맛을 주기 위해서 깨. 깨는 그냥 뿌리지 말고 손으로 부셔가면서 이렇게. 그래야 고소한 맛이 올라오는 거야. 이렇게 부셔가면서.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스파이스를 다 넣으면 돼. 저는 이렇게 coriander 튀긴 거야. 마늘도 튀긴 거, coriander 튀긴 거. 안 넣어도 돼. 하지만 여러분들 새로운 음식 먹어보고 싶으면 고수씨 한번 기름에 확 튀겨버리시고, 그 다음 겨자씨 그런 거 한번 확 튀겨가지고 이런 데 뿌려 먹으면 엄청 맛있어. 자, 오늘은 고수씨. 자, 고수씨. 중요한 건 색감이 없잖아. 마지막에 쪽파. 공셰프 스타일의 등갈비찜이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셰프. 와, 향이 미쳤다. 향이 미쳤어. 향이 미쳤어. 굉장히 자극적이면서도, 야, 쯔란 돼지고기도 엄청 잘 어울려. 쯔란이. 여기에 마늘 부신 거, coriander, 깨, 그다음 농축돼 있는 우리의 간장 소스. 어우, 씨, 뜯는 맛이야. 아, 땡긴다. 어떤 느낌이냐면 완전 부드럽지 않아. 근데 부드러워. 뜯었을 때 막 힘있게 막 이렇게 뜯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딱 뜯으면 알아서 따라 들어오는, 씹는 맛은 은은하게 있고 부드럽다. 아, 대박. 공셰프 너는 요리를 왜 이렇게 잘하니? 어? 정말 진짜. 야, 진짜 너무 맛있다. 야, 맥주 안주네. 맥주 안주. 아, 술 안 먹을 수가 없다. 응? 여긴 캐릭터가 세니까 흑맥주지. 이게 되게 익숙한 맛이야. 간장 베이스인데 굉장히 약간 좀 소스가 묻어 있어가지고 되게 익숙하고 맛있는 맛. 근데 여기에 다른 아이들을 결합했잖아. 향이 미치겠어. 막 폭발해가지고. 와, 냉동 인터넷에서 내가 샀는데 키로에 6,500원이었나? 2kg니까 이게 지금 15,000원? 15,000원도 안 되는 것 같아. 6,800원인가? 하여튼 뭐 7,000원이 안 됐던 것 같아. 14,000원이 안 됐어. 냉동 등갈비잖아. 왜 이렇게 부드럽냐? 응? 아, 맥주 광고 노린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야, 이게 먹고 나서 한두 모금 먹어서 되는 맛이 아니야. 이렇게 맛있어. 내가 만들어 놓고 내가 맛있다. 이건 좀 미쳤나봐. 여러분, 요즘 집에서 뭐 홈파티는 기본이잖아요. 등갈비 한번 만들어보세요. 맛을 말해 뭐해? 드셔봐야지. 내가 아까 마무리 됐는데 안 끊냐? 나 끊어.